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경제 초보자님들께서 공부를 하시다 보면 결국은 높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 반드시 한 번 이상은 주식 투자를 하게 됩니다. 자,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하나 고민하다가 이것저것 찾아볼 때 가장 먼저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오는 것이 바로 이 가치투자라는 것이죠. 자, 오늘은 가치투자라는 관점에서 어떻게 종목을 고르고 어떻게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서 썸네일에 보신 것과 같이 불곰의 가치투자 따라하기라는 이 책을 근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책은 얼마 전에 이 출판사에서 이 지인분께 선물로 받은 몇 권의 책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 메일로 종목에 대한 질문들이 되게 많이 오는데요. 자, 어떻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 이 초보자분들께 도움이 될까 하는 이 내용이 이 책에 잘 설명되어 있어서 저 또한 이 선물 주신 분께 고마운 마음에 보답고자 책을 근거로 종목 선정 방법에 대해서 풀어드리는 것임을 밝혀드립니다. 자, 우리나라는 펀드가 보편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경제 초보자님들이 재테크를 할 때 가장 먼저 접하게 되는 게 주식 직접 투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할 때 제일 처음 직면하게 되는 문제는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하냐 이겁니다. 자, 이때 책이나 인터넷에서 누구나 한 번쯤은 접하게 되는 게 바로 이 가치투자죠. 자, 그럼 가치투자가 무엇일까요? 자, 워낙 많은 사람들이 정의를 다르게 말하지만 공통적으로 말하는 건 기업의 내재가치 대비해서 주가가 쌀 때 사고 반대로 내재가치 대비해서 현재 주가가 비싸면 매도하는 전략을 바로 가치투자라고 하죠. 자, 우리 채널은 경제를 전혀 모르는 이 경알못도 딱 들으면 이해할 수 있게 경제를 쉽게 설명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풀어서 쉽게 설명을 드리면, 자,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삼성전자가 54,000원인데 삼성전자의 가치가 얼마냐 이것을 계산했을 때 만약에 내재 가치가 6만원이더라 하면 현재 주가보다 가치가 더 높으니까 매수를 하는 거고요. 반대로 계산해본 내재 가치가 5만원이더라 하면 현재 주가가 54,000원이니까 현재 주가가 더 비싸니까 매도하는 게 바로 가치 투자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정의를 알고 나면 궁금해지는 게 있죠. 가장 큰 문제는 대체 기업의 내재 가치가 얼마인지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느냐 이거죠. 이에 대해서 로버트 해그스트롬의 저서 Investing, The Last Liberal Art, 우리나라에는 현명한 투자자의 인문학이라는 제목으로 출간된 이 책에서 보면 내재가치 평가의 역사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자, 먼저 우리나라보다 금융이 앞서 있는 미국에서 과거 1930년대부터 1940년대에 벤저민 그레이엄과 데이비드 도드가 증권 분석이라는 책을 통해서 이 기업의 재무제표상의 가치를 통해서 내재가치를 판단하는 방식을 설명하죠. 자, 이것이 1930년대, 40년대 자, 미국의 가치 투자자들 사이에서 주식의 내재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초보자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이 재무제표를 보고 내재가치를 판단하는 게 뭐냐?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PER, PBR입니다. 혹시나 모르시는 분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간단히 설명드리고 넘어가면, 현재 주식의 가격이 해당 기업의 순이익을 발행 주식수로 나눈 값인 주당 순이익 대비 몇 배에 거래되느냐, 이게 바로 PER이죠. 자, 그리고 현재 주식 가격이 해당 기업의 순자산을 발행 주식수로 나눈 값, 이 주식 순자산 대비 몇 배 거래되느냐, 이게 PBR이죠. 자, 그래서 미국의 1930년대, 40년대에는 이 PER이 낮을수록 기업의 순이익 대비 주가가 싸게 거래되는 거니까 그런 기업을 사서 뭐 주가가 오를 때까지 기다리거나, 아니면 PBR이 낮을수록 기업의 주식당 순자산 대비 주가가 낮게 거래되니까 그런 주식을 사서 뭐 오를 때까지 기다리는, 자, 그런 전략이 미국의 1930년, 40년대에 유행하던 방식이라는 거죠. 자, 문제는 그 당시 벤저민 그레이엄과 데이비드 도드의 증권 분석이라는 책을 이제 개나 소나 다 읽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1940년 초부터 더 이상 저PER나 저 PBR에 근거한 가치 투자 방식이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없게 됩니다. 자, 그 이후 미국에서는 배당이 가치 투자자들의 내재가치 평가 기준으로 변화하게 되는데요. 자, 1940년대 대공황이 끝나고 경제 성장 및 번영기가 시작되면서 미국의 기업들이 배당을 다시 크게 늘리게 됩니다. 자, 이 시기부터 기업의 이익이 증가하면서 고배당을 주는 기업에 투자하던 투자자들이 요 직전 저PER, 저 PBR 종목에 투자하던 투자자들보다 월등하게 높은 수익을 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1940년대, 1950년대 미국의 가치 투자자들은 기업의 내재 가치를 구하는 기준으로 배당을 근거로 한 배당 모형을 통해서 이것을 산정하게 되는데요. 자, 초보자님들도 쉽게 알 수 있게 설명드리면, 자, 만약 앞으로 배당이 동일하게 주는 기업 또는 꾸준히 배당이 늘어나는 기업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매년 배당으로 인해 늘어날 현금 흐름을 구하고요. 이것을 현재 은행 이자, 그러니까 무위험 이자로 할인해서 지금 현재 주식의 가치를 구합니다. 이게 바로 내재 가치라고 하는데요. 자, 설명 들으니까 더 어려우시다고요. 자, 일단 경제 초보자님들은 오늘 주제가 배당 모형이 아니니까요. 자, 그냥 미국의 1940년대, 1950년대에는 가치 투자자들이 기업의 내재 가치와 주가를 비교할 때 기업의 배당 대비 주가가 얼마나 싸냐, 비싸냐 이것을 근거로 평가했다. 이것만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나 역시 배당 모형에 따른 가치 투자 방법이 역시나 1950년대까지 이제 개나 소나 다 알게 돼요. 자, 그러면서 이제 1960년대에는 더 이상 그 방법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힘들어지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자, 이제 1960년대 들어서면서 아주 과거의 저PER, 저 PBR 방식, 그 이후에 배당 모형 투자보다 기업의 이익 성장률이 높은 기업의 주가가 월등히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에 따라 이익 성장 모델이 이 가치 투자자들의 내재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이 되었던 거죠. 자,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배당 수익률이 연 8%인 회사보다 지금 당장 배당은 전혀 주지 않더라도 올해 10억의 이익을 내는 회사가 내년에 20억, 내후년에 뭐 30억 이렇게 이익이 쭉쭉쭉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기업의 경우에 이익 성장률이 월등히 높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오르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주가 프리미엄인 PER를 이익 성장률로 나누는 방식을 통해서 이 기업의 내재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이 1960년대, 70년대 미국에서 가치 투자자들에게 유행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역시 이 방법 또한 어느 순간 개나 소나 알게 되면서 1980년대 들어서 이 방법으로도 수익을 내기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미국의 1980년대부터 우리 모두가 아는 가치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 형이 등장을 하는 거죠. 자, 이 워렌 버핏 형님은 주주의 이익과 현금 흐름이 좋은 기업에 투자를 해서 초기 큰 돈을 벌었어요. 자, 그리고 이후에는 투하 자본 대비 현금 흐름 전략을 펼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어떤가요? 자, 워렌 버핏은 애플을 5.7% 보유한 2대 주주죠. 내가 세상에서 아는 최고의 기업은 바로 애플이다. 이렇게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워렌 버핏 형이 최고의 가치 투자자로 1980년대부터 현재까지 건재한 이유는 특정한 내재 가치 산정 방식을 보편적인 이론으로 퍼뜨리지 않았어요. 자, 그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시대의 패러다임의 변화에 맞게 자, 유연하게 가치 투자의 내재 가치 산정 방식을 스스로 계속 진화시키고 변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가치 투자는 뭐냐? 바로 기업의 내재 가치를 평가하고 이 내재 가치보다 현재 주가가 싼 기업은 매수하고 주가가 더 비싸지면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자, 그런데 이 내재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론은 모두에게 공개되고 난 후에는 그 방법들이 더 이상 통용되지 않게 되고 또 다른 내재 가치 평가 방법이 나오는 것이 반복되고 진화되어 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패러다임에 적응하지 못하고 과거의 방식만을 고집하는 가치 투자자들은 돈을 벌지 못하고요. 새로운 패러다임을 받아들인 가치 투자자들이 신흥 부자로 떠오르는 현상이 계속 나타나는 거죠. 자, 이제 가치 투자에 대해서 아주 쉬운 설명이 됐나요? 그런데 또 유튜브라는 이 스펙트럼이 다양한 시청자층이 있기 때문에 너무 쉽게 설명을 드리면 반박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막 쏟아져요. 그래서 약간만 더 어렵게 설명드리면, 자, 뉴턴의 물리경제학과 다윈 이후의 진화경제학 또는 생물경제학으로 이 경제학을 구분해서 이 가치투자에 대해서 평가를 내리게 됩니다. 기업의 내재가치 측정 방법을 누구나 알게 되면 다른 방식으로 진화를 거듭한다. 이것이 바로 진화경제학의 관점이고요. 물리경제학 관점에서는 뭐 변수만 변하지 실제적으로 그 구조라든가 이런 것들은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 방식이죠. 이제 이해가 어느 정도 되셨을 것이기 때문에 가치투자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불곰의 가치투자 따라하기라는 책에서는 현재 주가와 기업의 내재가치를 비교하고 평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기업의 안정성과 성장성 그리고 주식의 저평가 여부라는 이 세 가지 관점에서 가장 간단한 한 개씩만을 가지고 설명을 하는데요. 자, 그런데 따분하고 힘든 가치투자 도서들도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 안정성을 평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뭐 수십 가지를 쭉 나열합니다. 그리고 성장성을 평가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뭐 수십 가지 쭉 나열하고요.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네가 알아서 잘 찾아봐라. 그럼 가치투자에 성공할 수 있다. 뭐 이런 헛소리만 지껄이는 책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만약 이 책도 그런 식의 하나마나한 내용이었다면 당연히 저도 책을 곧바로 덮고 여러분께는 소개도 안 드렸겠죠. 하지만 이 책에서는 흥미로운 것이 부채 비율을 평가해서 안정성을 평가하고요. 요거 하나만 가지고 평가합니다. 또 다음에 영업이익 증가 여부로 성장성을 평가합니다. 또 이것도 하나만 가지고 평가해요. 그리고 다음으로 예상 순이익을 기준으로 산출한 forward PER를 가지고 주가의 저평가 여부를 판단해서 투자한다고 설명합니다. 역시나 이것도 하나만 가지고 평가해요.
자, 정말 너무나 간단하죠. 자, 그런데 문제가 있죠. 과연 이 세 가지 기준만 가지고 실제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이것이 제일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책을 쭉 읽어봤더니 이 불곰의 가치투자 따라하기의 저자는 이렇게 간단한 세 가지 요소 점검만을 가지고 실제 실전 투자를 해서 수익을 달성해 왔고 계좌 인증까지 자기들이 해서 114개 종목 평균 수익률 55%를 달성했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간단한 방법만으로 수익을 낸다? 그래서 저도 관심을 두고 쭉 읽어보게 됐는데요. 다른 사람의 다양한 이 투자 방법을 확인하고 배울 것은 내가 배우고요, 버릴 것은 버리는 것이 실력을 늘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차근차근 방법을 확인해 보게 됐던 겁니다. 제가 철모른 젊은 시절에는 뭐 좀만 아니다 싶으면 바로 책도 안 읽고 막 그랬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변화가 된 거죠. 자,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나서 이 책에서 설명하는 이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요약을 해드리면, 자, 먼저 안정성을 평가하는 부채 비율에 대해서 부채 비율이 높은 기업은 IMF나 2008년 금융위기 같은 돌발 악재가 발생하게 되면 금융비용이 크게 증가하죠. 그러니까 이자 비용을 말하죠. 그래서 상장 폐지 우려가 있으므로 부채 비율은 100%를 넘지 않는 것을 기준으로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성장성 측면에서 영업이익이 5년간 지속적으로 성장했는지 여부를 보고 이 책의 저자는 해당 기업이 성장하는 비즈니스를 가졌는지 여부를 판단한다고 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평가를 하죠. 자, 마지막으로 예상순이익을 기준으로 forward PER을 산출해서 내재가치 대비 저평가된 기업을 고른다고 하는데요. 자, 초보자분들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자, 예상순이익을 구하는 방법은 이 책에서는 과거 5년간의 손익계산서를 보고 앞으로 순이익이 뭐 예를 들어서 과거에 10%씩 늘어났다면 일단은 올해도 10% 늘어나겠지 이렇게 가정을 하고 대략적으로 예상순이익을 산출한다고 합니다. 자, 이게 첫 번째예요. 정말 쉬운데요. 자, 다음으로 재무제표와 IR 자료를 통해서 1차로 예상이익을 산출한다고 합니다. 사업보고서에서 뭐 새로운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현재 사업이 어떻게 진행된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이런 호재가 뭐 있다, 이런 것들이 나오기도 하고요. IR 자료를 찾아보니까 뭐 별다른 악재도 없고 오히려 매출이 늘어날 요인이 더 많다면, 자, 무난하게 영업이익을 달성하겠다 이렇게 판단하는 게 이 두 번째 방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는 해당 종목의 증권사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통해서 역시나 앞으로 이익이 증가할지 떨어질지 여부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 건데, 뭐 정책이 변화했다거나 아니면은 주요 거래처가 변화했다거나 아니면 수주가 증가했다거나, 그래서 뭐 악재보다 호재 내용이 더 많다면 이 리포트에서요, 그러면 영업이익이 더 높게 나올 가능성은 좀 더 높아지는 거겠죠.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 최근 몇 년간 뉴스를 검색해서 별다른 특별한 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이것을 판단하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는 뭐 1차부터 3차까지 이것을 통해서 생긴 궁금증에 대해서 회사에 전화해서 궁금증을 해결한다고 하는데, 뭐 물론 초보자들이 회사에 전화하고 이러기는 쉽지가 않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1에서 3차, 4차 과정을 거치면서 맨 처음 예상한 이익보다 더 커질 가능성이 높다면 그때 투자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자, 조사한 내용과 뭐 반대되는 큰 악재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이 등락을 보여서 주가가 하락하는 시기마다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고 기다렸다. 그래서 수익을 봤다는 게 이 저자가 말하는 방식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부채 비율이 100%보다 낮고 그 기준은 자기가 정하는 거겠죠. 최근 5년간 영업이익 증가가 계속되는 성장하는 비즈니스를 찾고, 자, 그리고 IR 자료, 증권사 리포트, 뉴스 등으로 예상이익이 증가할 것으로 판단되는 기업을 분할 매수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핵심인 거죠. 자, 그런데 여기까지 설명 딱 들으시고 아, 이것조차 어렵다, 이건 난 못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말에 딱 나가서 노가다 하루만 뛰고 오시면 아, 이 정도 노력쯤은 뭐 투자할 때 할만하다 생각이 되실 겁니다. 자, 일단 농담이었고요. 자, 일단 여기까지 내용을 보면 이런 가치 투자 방식이라면 뭐 돈을 벌 수 있겠구나 싶죠. 그런데 문제는 항상 자, 이렇게 쉬운 방법이 실전에 적용해서 돈을 벌었니? 라는 문제겠죠. 자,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 방법론에 대한 설명은 앞에서 잠깐 하고요. 실전 투자에서 이 저자가 수익을 낸 23종목에 대해서 쉬운 세 가지 요소를 그대로 대입해서 어떻게 수익을 내었는가, 이 실제 사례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저 마음 같아서는 23가지 모두 예시를 설명드리면서 자세히 제가 설명드리면 좋겠지만, 자, 그러면 뭐 출판사 지인분의 책도 잘 안 팔리고 뭐 저자분께도 뭐 책이 안 팔리니까 도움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23개 중에 오늘 설명드릴 것은 한 가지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 강조드리는 게 지금 이 종목을 매수 추천하라는 게 아니라 이 불곰의 가치투자 따라하기라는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거 꼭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자, 이 책에 나와 있는 종목 중 하나는 바로 나이스 DNB입니다. 자, 처음 들어보셨다고요? 자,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자, 이 기업이나 기업끼리 또는 이 기업이 정부와 이 정부의 사업을 따낼 때 입찰을 넣죠. 자, 이때 반드시 해야 되는 게 바로 신용정보회사를 통한 신용평가 등급 확인서를 발급받아 제출하는 겁니다. 과거에 기업이나 정부는 이 직접 거래하려고 하는 상대 기업을 평가하던 업무를 자기들이 직접 직원을 고용해서 했어요. 근데 지금은 신용평가 기관이 전문적으로 실행을 하게 된 상황이죠. 자, 그렇게 신용평가를 전문으로 하는 이 기업이 바로 나이스 DNB인데요. 이 책의 저자가 이 나이스 DNB라는 회사에 관심을 처음 가진 시기는 2012년이었다고 합니다. 자, 이 신용평가라는 것 자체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부가 입찰을 내거나 기업과 기업 간의 신뢰가 있어야 되는데 상당히 중요한 업무이기 때문에 이 정부에서 허가를 내준 이 업체들만 신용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입장벽이 높은 사업이 첫 번째겠죠. 자, 그리고 나이스 DNB의 경우에는 미국에 있는 이 DNB라는 세계 최대의 기업정보회사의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이 국내의 유일한 기업이라고 하죠. 그래서 나이스홀딩스와 미국 DNB 회사 그리고 일본의 TSR이 출자해서 설립한 회사로 2011년 상장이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회사의 사업보고서나 뉴스 아니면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통해서 전부 확인이 가능한 정보들이죠. 자, 이것들을 뭐 어떻게 찾았냐? 자, 이거 꼭 회사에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죠. 회사에 안 물어봐도 전부 다 인터넷만 찾아보면 나오는 겁니다. 자, 일단 저자가 나이스 DNB의 투자를 고민한 2012년 당시 나이스 DNB의 부채 비율은 21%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본 대비 부채가 얼만큼이냐, 이게 부채 비율인데 부채가 이미 상당히 낮았죠. 그래서 저자가 말한 첫 번째 안정성에는 통과를 했겠죠. 자, 두 번째로 2012년까지 나이스 DNB의 영업이익이 2009년도부터 꾸준히 증가를 했는데, 기업에서 설정한 신용정보 체계를 바꾸기 힘들다는 점, 그리고 FTA 체결로 무역량이 늘어나고 글로벌 기업 간의 이 신용평가 정보가 상당히 중요한데 그것을 중간에 신용평가 회사들이 해준다는 점, 자, 이게 두 번째. 그리고 윙크라는 서비스가 시작된다는 점 등이 성장하는 비즈니스가 앞으로 더 성장할 거다, 이것을 예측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것도 역시나 기업 리포트 또는 IR 자료에 전부 두드려 보면 나오는 이런 자료죠. 자, 그래서 이 저자가 순이익을 어떻게 예상했냐? 지난해까지 뭐 15% 이상 났으니까 올해도 한 10%, 15% 더 이익이 커지겠다 생각하고 일단 조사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조사를 해보는 과정에서 이 정부 입찰뿐만 아니라 해외 및 국내의 기업들이 협력업체로 많이 거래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 상호 간의 신용평가가 필수인데, 이 해외 기업의 경우에는 이 글로벌 DNB 기업이 가지고 있는 이 기업 평가 정보를 활용을 할 수 있고, 우리나라 기업의 경우에는 이 나이스 DNB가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기업 평가 정보가 있죠. 자, 이렇게 FTA 체결 국가가 증가하고 해외 협력이 늘어나게 되면 이 두 가지가 서로 연결이 되어야 되는데, 바로 나이스 DNB의 경우에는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1위인 DNB사의 신용평가 정보를 국내에서 독점적으로 공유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 글로벌 협력이 늘어날수록 국내에서 점유율이 꽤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점을 이 저자가 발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뭐 이건 회사에서 전화를 한 것도 아니고 인터넷과 뉴스를 계속 찾아봤더니 거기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책의 저자는 자신이 최초 생각한 영업이익 대비해서 자, 이익 성장이 더 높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내렸고, 꾸준히 분할 매수를 해서 큰 수익을 거뒀다고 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봤더니 사실 뭐 우리도 열심히 검색하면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저한테 최근 종목에 대한 문의가 상당히 많이 와요. 어떤 내용이냐면 대부분 뭐 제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 오를지 떨어질지 봐주세요, 또는 뭐 특정한 종목을 투자를 하셨는데 지금 손실이 큰데 앞으로 어떻게 될까 봐주세요, 뭐 이런 질문입니다. 자, 그러면 항상 개별 종목에 대한 문의는 제가 받지 않습니다라고 답변은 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질문 주시는 이 경제 초보자님들이 그나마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스스로 이렇게 질문 주시는 자신이 선택한 종목에 대해서 쉽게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자, 그러다가 이 책을 보게 됐고, 아, 이 책대로만 해도 최소한 어느 정도까지 판단은 되겠다 생각이 됐던 거죠. 자, 물론 이 책에서 설명하는 대로 한다고 뭐 반드시 주가가 상승한다고 보장할 수는 없어요. 또한 어떤 분이 보시기에는 이 책에서 말하는 가치 투자 방법이 뭐 자신의 생각과 다르다 이렇게 일축할 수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투자하고 있거나 투자하려는 종목에 대해서 우리 초보자분들이 주변에 아무리 물어봐봤자 제대로 된 답변을 해주는 사람도 없고, 그리고 뭐 정확한 답변을 해주는 사람이 정말 주변에 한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뭐 저도 투자를 해봐서 아니까요. 뭐 주변에 아는 사람이 있어도 마찬가지죠. 괜히 오른다 떨어진다 의견 줬는데 만약에 반대로 움직이면 이렇게 선의로 도와준 것 때문에 욕도 먹어야 되고 그 사람이랑 관계도 멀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결국 내가 투자하려는 종목, 내가 선택한 종목은 스스로 판단을 내려야 한다는 것인데 이 경제 초보자분들은 정말 어디에도 물어볼 데도 없고 방법도 모르죠. 그래서 경제 초보자는 이 책에서 말하는 최소 3가지 정도만 어느 정도 익히면 최소한 어느 정도 스스로 판단을 낼 수 있겠다 생각을 해서 제가 이 책을 근거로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요. 종목에 대한 질문을 만약에 저한테 주시면 이 영상에 대한 링크를 알려드리면서 이 3가지 방법으로 한번 평가를 하시면 가치 투자에서 어느 정도 기본적인 사항은 알 수 있는 이런 내용 정도는 파악이 가능하다 설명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불곰의 가치투자 따라하기라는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께 가치투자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고요. 역시나 저에게 선물을 주신 출판사 지인분 감사드리고 이 영상으로 어느 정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